자, 회원이 12명인 동호회에서 3명의 운영자를 뽑는다라고 했어요. 지금 첫 줄에서 알 수 있는 게 3명의 운영자면 운영자의 자격은 동등하겠지. 회장, 반장, 뭐 부회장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운영자 3명을 뽑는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관점 자체는 조합입니다. 그죠? 이 3명은 자격이 똑같아요. 구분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적어도 라는 멘트가 들어갔네. 적어도 한 명의 남자가 포함되도록 뽑는 방법의 수가 185다. 이 동호회의 남자 회원수를 물어봤습니다. 그럼 적어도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우리는 여사건, 반대되는 경우를 생각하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아요. 적어도 한 명의 남자가 포함이 된다라는 건 남자가 한 명 포함될 수도 있고 두 명 포함될 수도 있고 세 명 포함될 수도 있다는 얘기인지. 케이스가 많잖아. 이 반대는 모두 뭐? 여성. 그치? 이거랑 정반대되는 케이스는 세 명의 운영위원이 모두 여성인 경우입니다. 자, 그러니까 전체에서 모두 여성인 경우를 저는 빼볼게요. 그럼 마지막에 남자 회원의 수를 물어봤으나 저는 여성 회원의 수를 n이라고 할게. 12명 중에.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12C3이죠. 이게 전체에서 운영자 3명 뽑는 경우의 수입니다. 맞지? 여기서 여자가 n명이라고 가정했을 때 여자 n명 중에 3명을 운영자로 뽑는 경우, 3명 운영자를 여성으로 뽑는 경우를 뺐을 때 그게 185가 나오면 되겠죠. 이런 간단한 방정식 나올 거야. 당연히 여성은 그러면 3명보다는 같거나 많이 있어야 될 겁니다. 그죠? 그럼 12C3을 먼저 계산해 주시고 12부터 거꾸로 3개 곱하고 3팩토리얼로 나누고, 이거 그냥 약분하면 2죠. 220. 그지? 자, 그럼 NC3은 220에서 185 빼면 되겠지. 35 나오겠지. 35. 자, 그럼 35를 뭐 방정식을 세워서 제가 푼다라고 하면 n부터 거꾸로 3개 곱하고 3팩토리얼로 나눈 게 35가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n은 지금 자연수니까 이걸 전개해서 제가 3차 방정식 풀지는 말라고 했어요. 35가 5, 7에 35죠? 3팩은 6이지. 그럼 양변에 3팩토리얼 곱하면 5 곱하기 6 곱하기 7이라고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지금 연속하는 세 자연수잖아. 맞아? 그럼 이 중에 제일 큰 놈이 7, 6, 5 나오면 되겠지? n이 7이란 얘기입니다. 그냥 암산. 또 좋구나 7을 뽑아주시면 안 되고 7은 지금 제가 여성의 수를 n이라고 뒀으니까 남자 회원의 수는 12명 중에 7명 빼면 5명 나오겠죠? 2번. 자, 됐어요?